안녕하세요. 행운닷컴 컴퓨터 수리 전문점입니다. 오늘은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는 윈도우 업데이트 설정이나 보안 정책 설정, 네트워크 설정 등을 할 수 있는 편집기입니다. 윈도우 업데이트를 정지시키거나 디펜더 백신을 정지시키는 설정을 주로 하게 됩니다. 윈도우 10 프로 버전에는 편집기가 포함되어 설치되어 있으나 메이커 PC나 노트북 같은 윈도우10 홈 버전에는 편집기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 버전을 확인해 주세요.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는 batch 파일로 설치하게 되는데요. 첫번째 댓글에 제가 올려놓은 배치파일 소스를 메모장을 이용하여 만들어서 설치해도 되고, 두번째 댓글에 링크해둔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다운받아 설치해도 됩니다. 배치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메모장이 필요한데요. 메모장은 시작을 열고 윈도우스 보조 프로그램을 찾으시면 안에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로 끌고 나와서 놓으면 바탕화면에 바로가기가 생깁니다. 첫번째 댓글에 소스를 복사하여 메모장을 열고 붙여넣기를 하세요. 메모장에 붙여넣기 한 소스를 확장자 BAT로 저장하시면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 배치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배치 파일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면 자동으로 설치가 됩니다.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가 설치되면 실행창을 열고 gpedit.msc로 입력하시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가 실행되어 원하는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